안 돼. 놓으란 말이야. 내가 뭘 잘못했는데. 살려줘.
할머니가 구멍가게를 하신다는 게 부끄러웠어요.
밤마다 수상한 사람들이 드나들고 경찰까지 찾아온 할머니. 손자는 확신했습니다. 할머니가 사기를 당하고 계신 거라고요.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. 40년간 낡은 구멍가게를 지켜온 이 할머니에겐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어요. 서촌 골목 어딘가에 숨겨진 3200억 원의 진실. 밤마다 찾아오는 검은 세단의 정체. 그리고 할머니가 평생 지켜온 것의 의미. 손자가 할머니가 구멍가게를 하신다는 게 부끄럽다고 말한 그날, 모든 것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. 가난한 줄로만 알았던 할머니의 진짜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?